오늘 촬영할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메르세데스 벤츠 GLA 이백오십 모델이 되겠습니다. 먼저 차량 외관을 보시고 트렁크, 실내, 엔진룸, 마지막으로 차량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이디 헤드램프입니다. 십팔 인치 알루미늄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연료 주입구입니다. 엘이디 tail lamp입니다. 크롬 도금된 dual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할 접이식 뒷좌석입니다. Power lift gate가 이렇게 열리고요. Power lift gate가 이렇게 닫힙니다. 다양한 색깔의 차량을 보고 계십니다. 예, 다음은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할 접이식 뒷좌석입니다. 네, 엔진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엔진은 이천 씨씨 사 실린더 터보 엔진이 되겠습니다. 팔 단 dual clutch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예, 다음은 차량 사진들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메르세데스 벤츠 GLA 이백오십 모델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